선불 선원 스님들께 지극한 정성으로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대중공양은 학장 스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총학생회장님께서 대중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목탁에 맞추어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그 사후대중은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목탁에 맞추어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학장 스님께서 이제 자리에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오신 스님들께 김천불교대학생 도마님들이 지극한 정성으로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공양 소임받으신 그 도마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각 스님 앞에 한 분씩 목탁에 맞추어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공양 올리십시오. 모두 자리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강 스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학감 스님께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학감 스님께 일배 그 반배 그 예를 올리겠습니다. 목탁 소리에 맞춰 예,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김천불교대학, 어, 김천불교대학 학감직을 맡고 있고 일 학년 강사를 맡고 있는 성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직지사, 어, 불교대학 학장이시고, 어, 직지사, 어, 주지 스님이신 우리 토산 장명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한 해 동안 고생하신 우리 강사님들과 저희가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 해주신 우리 수행자 스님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학감 스님 인사 말씀이 있어서 준비하라 그랬는데 준비 못했습니다. <laughs> 예, 면면이 한 해 동안 너무 우리 학우님들 때문에 즐겁게 공부하고 즐겁게 한 해를 같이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서 그 마음만 전달하고 내려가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 해 동안 어, 별 진짜 무탈하게 예, 마무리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한 해가 마무리했다 해서 끝이 아니죠. 다음 한 해도 또 남아 있습니다. 그죠? 내년 한 해는 오니까 다음 한 해도 열심히 공부하셔갖고 저랑 같이 다 같이 성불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우 힘든 김천불교대학 학감 스님의 사임을 맡아주신 학감 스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문항 맹종만 학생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천불교대학 학생회장 우남 맹종만입니다. 어, 이렇게 뜻깊은 송년법회에 함께 모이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존경하는 장명 학장 스님, 그리고 소임자 스님, 강사 스님, 지난 한 해 동안 김천불교대학의 발전에 우리 도반들의 바쁜, 바른 배움, 배움을 위해 정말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스님들과 강사님들의 깊은 지혜와 따뜻한 마음 덕분에 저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생들을 향한 그 깊은 가르침과 배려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도반님들, 우리 김천불교대학이 지금처럼 빛날 수 있었던 건 바로 도반님들 한 분 한 분이 뜨거운 열정과 헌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가운데 여러 행사에서 도반님들이 보여주었던 적극적인 참여와 아름다운 봉사활동은 정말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도반님들의 빛나는 노력들이 우리 대학을 더욱 풍성하게 발전시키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더욱 특별하고 영광스러운 분을 모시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바로 한국 불교의 큰 어른이신 통도사의 요산 지안 대종사님을 모시고 법석을 열게 된 것입니다. 대종사님의 고귀한 법문을 들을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법문의 지혜가 우리 모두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소중한 시간을 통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 김천불교대학 가족 모두가 환한 웃음으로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부처님의 따뜻한 가피가 보살 도반님들의 가정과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새해에도 행복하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잠깐만 기다려. 자, 찍겠습니다. 앞에 봐주세요. 자, 찍겠습니다. 합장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